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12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5곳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먼저 첫 번째 집부터 <clears throat> 예상수 한번 보시면 8번, 9번, 11, 16, 19번, 21, 24, 26, 28, 31, 34, 36, 40, 44번. 네, 두 번째 집 1번, 5번, 7번, 10번, 14, 18, 22, 26, 28, 31, 35, 39, 44번. 네, 지난주차 33번 보너스 번호 4번 적중이 되었고요. 네, 세 번째 집 4번, 9번, 12, 17, 20, 23, 25, 23, 35, 37, 40, 41번. 네, 네 번째 집 2번, 28, 30, 35, 38, 43번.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집 2번, 5번, 16, 29, 31, 34, 35, 36, 37, 44번. 네, 지난주차 43번. 네, 이렇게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복방자료 총 5곳 주목 숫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네, 중복이 한 번도 안 난 숫자에서 3번, 6번, 13, 15, 20, 25, 27, 32, 33, 42, 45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이번에 중복수 한 번에서 이렇게 좀 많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에서는 2번, 5번, 9번, 16, 26, 34, 36, 37, 40번. 세 번에서 28, 31, 44번. 네, 이번에 중복수 네 번에서는 여기 35번, 35번이 한 수 이렇게 등장이 되었고요. 네, 이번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6번, 37번, 6번과 37번 이렇게 두 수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강력 예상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12회차 강력수 이번에 20수가 되겠고요. 네, 분홍색이 이월수 3번, 30번, 33번, 45번. 네, 다음번 대수부터 1번, 3번, 4번, 10번, 11, 12, 14, 20번, 21, 22, 30번, 31, 33, 34, 36, 38번, 41, 42, 44, 45번 이렇게 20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조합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 복방자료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